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엠비씨 있지 않습니까? 이 엠비씨가 왜 다른 김 여사들의 의혹들이 참 많은데 왜 그거는 안 파헤치고 김건희 여사만 파헤치죠? 이 여사의 스토커 같은 짓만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언론이 돼가지고 김건희 여사 스토커 짓만 하고 있습니까? 그것도 제발 국민들이 보기에 낯뜨겁지 않게 대충 하세요. 대충. 예? 이 엠비씨가 말이죠. 이 논문 저자 김건희니, 뭐 눈덩이 이전 비용, 김건희만 왜, 뭐 엠비씨 탐사기획 스트레이트, 또 영부인을 모셔라, 또 쥐어짜는 조선왕국 스트레이트, 용산 한남동 청와대, 뭐 그리고 김건희, 이 이런 식의 막 제목을 달아가지고 계속 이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대역까지 써가지고요. 이 대역은 아주 자칫 잘못하면 인권의 침해이고 어마어마한 언론의 자유를 짓밟는 그런 행위가 될 수도 있는 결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엠비씨 참 혹독하다 못해서 이게 진짜 언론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날부터 민주노총이 진주하기 시작하더니 소위 노조들이 판을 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민주노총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민주노총이 언론을 장악한다? 노총이 언론을 장악한다? <laughs> 이거 되겠습니까? 공정언론이 되겠습니까? 이념 편향적이고 또 민주노총 잘 아시죠? 국가 파괴를 우려할 정도로 하는 행동들을 민주노총이 잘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민주노총은 자기들 스스로가 문재인을 탄생시켰다고 얘기합니다. 문재인 정권을 탄생시켰다고 말이죠. 네. 그럴 정도로 지난 오 년은 문재인의 정권이 소위 말해서 민주노총 정권이었다고 늘 자기들은 자화자찬도 하고 큰 소리도 치곤 했지 않습니까? 이런 게 무슨 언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자유언론이요? 왜 김건희 여사만 의혹을 만들어 가지고 의혹을 증폭시키고 대역을 써가지고 언론 임내하고 김건희 여사만 편향적으로 편협하게 그렇게 파헤칩니까? 이유가 뭐죠? 엠비씨가 김건희 여사 스토커입니까? 왜 김건희 여사만 일방적으로 공격합니까? 양심이 있습니까? 양심이 마비된 언론입니까? 다른 김 여사들, 다른 김 여사들은 왜 공격을 하지 못합니까? 안 하는 겁니까? 자, 다른 김 여사들 구체적으로 제가 얘기해 볼까요? 자, 김정숙 여사 왜 대역을 써가지고 공격하거나 비판하거나 의혹을 제기하거나 하지 않습니까? 할 소재가 없습니까? 소재를 드릴까요? 그 다음 김혜경 여사 의혹을 드릴까요? 얘기를 제기를 해봐요. 대역 좀 써서 왜 이 두 사람들은, 두 김 여사들은 방송을 안 합니까? 그들은 스토커 짓을 하기가 힘듭니까? 엠비씨가 그들에게는 매력을 못 느낍니까? 도대체가 공정 언론이어야 할 엠비씨 방송이 국가에서 보조까지 받는 방송이 말이죠. 말은 공영방송이라고 하면서 하는 짓거리들을 보면은 이거는 편향되고 편협되고 도대체 있을 수 없는 행위만 합니다. 스토커짓만 하는 게 그게 언론입니까? 영부인의 논문 표절이 꼭 다뤄야 할 중요한 이슈라면은 하마터면은 대통령이 될 뻔한 데다가 지금 현재 제일 야당 대표 이재명 논문 표절, 또 법무장관을 지낸 추미애, 또 총리였던 정세균에게 제기된 표절 의혹도 다 같이 좀 의혹을 달아서 대역을 달아서 다뤄주는 것이 공영방송의 그 취지에도 맞고 공영방송의 양심에도 맞는 행동 아닙니까? 청와대 이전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의 그 지대한 영향력을 만약에 다뤘다면, 예, 만약에 진짜 김 여사가 그렇게 지대한 영향력을 했다고 다뤘다면, 응? 엠비씨에서 다뤘지 않느냐 이게. 예. 우리나라 외식산업에 크게 기여한 김혜경 여사, 우리나라 외식산업에 큰 기여를 했지 않습니까? 자, 초밥 법카를 써가지고 그 많은 식사 삼십 인분 시켰던 거 기억나시죠? 우리나라 외식산업에 크게 기여한 사람이 김혜경 여사라고 언론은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외식산업에 크게 기여한 김혜경 여사의 그 식성, 그 온갖 초밥이다, 삼십 인분이다, 또 뭐 몇 인, 몇 인분이다, 뭐 이런 거 지금 언론에 많이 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김혜경 여사의 그 식성에 대해서도 한 번쯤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 이 서민 교수의 조선일보를 통한 신란한 비판이었습니다. 서민 교수는 신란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일 야당인 이재명 논문 표절, 뭐 논문 표절이 주제로 했다면, 어? 법무장관 지낸 추미애 논문, 총리였던 정세균에 제기된 표절 의혹, 그런 거는 크게 다루지 않느냐. 왜 하나도 공정하게 하지 않느냐. 그게 어떻게 공, 공영방송이라 할 수 있느냐. 아, 또 김건희 여사가 청와대를 이전하는데 무슨, 무슨 영향력을 줬는지는 아무도 국민들이 모르죠. 증거도 없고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그런 말을 꺼내가지고 왜 김건희 여사를 스토커 짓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 스토커 짓이란 것은 범죄입니다. 언론이 스토커 짓을 해서 범죄를 구성한다고 한다면은, 만약에 스토커라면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엠비씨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은 그 외식 산업에 크게 기여했다고 볼 수 있는 김혜경 여사는 왜 안 다룹니까? 당 대표에다 하마터면 대통령 돼가지고 온 대한민국을 난리를 칠 뻔한 사람인데 왜 그 부인은 한 번도 다루지 않습니까? 매력이 없습니까? 김혜경 여사는 매력이 없습니까? 엠비씨 보기에 매력이 없습니까? 스토커 짓 할 만큼 매력이 없습니까? 그리고 김정숙 여사는 왜 다루지 않습니까? 그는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혼자 인도까지 갔다 왔죠. 그리고 많은 옷, 또 많은 브로치, 많은 일화를 지금 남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그가 또 청와대에서 짜파게티 파티하면서 웃음, 고개를 젖히고 웃는 그 호탕한 웃음, 뭐 이런 거 저런 거 할 게 많지 않습니까? 취재할 게. 근데 왜 한 번쯤 그렇게 거창하게 다루지를 못하고 있죠? 왜 스토커 짓을 못합니까? 도대체가 엠비씨가 지난 이월 뜨겁게 달궜던 현재 검찰 수사 중인 김혜경의 맛집 투어를 다룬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연히 언론이라면 맛집 투어 정도는 그 맛, 야, 이건 여기는 찜닭이 맛있다, 저기는 초밥이 맛있다, 여기는 분당이다, 여기는 저기다. 에? 그 맛집, 성남 인근을 중심으로 한 그 맛집 투어 할만하지 않습니까? 퍼스트레이디가 한마트면 될 뻔했던 김혜경, 또 지금 현재 당대표, 사법 리스크에 사로잡혀 있는 이재명의 부인, 왜 하지 않습니까? 왜 취재하지 않습니까? 더더욱이 왜 대역까지 쓴 취재를 하지 않습니까? 닭고기 산업을 심층 분석하는 내용이니, 진짜로 닭고기 산업을 심층 분석하는 내용, 혹시 김혜경 영부인이 아니라 보도의 가치가 떨어져서 그러는 겁니까? 치킨은 누구를 살찌웠나라는 콘텐츠를 방영한 적이 있기에 혹시나 하고 들여다봤더니 진짜로 닭고기 산업을 심층 분석하는 내용이고, 혹시 김혜경이 영부인이 아니라 보도의 가치가 떨어져서 안 했나 의심이 된다고 이 서민 교수는 질책하고 있습니다. 그럼 옷값 공개하라는 법원의 판결까지 난 사람이 그 대상이 누굽니까? 바로 김정숙이 아닙니까? 김정숙 여사 패션에 대해서 왜 안 다뤘습니까? 심층으로 파고들 것도 없이 언론 보도에 나온 것만 대충 짜집게도 엄청난 횟수의 소위 드라마틱한 그 픽션을, 난픽션을 만들 수가 있는데 왜 이런 것은 스토커 짓을 안 하죠? 짜집기도 안 하죠? 왜 기사도 근처도 안 가죠? 이유가 뭡니까? 영부인 차별하는 겁니까? 김정숙이가 타지마할을 다녀온 거는 엄청난 화제 아닙니까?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돈을 사억 이삼천만 원이나 들여서 예산이 토탈 그냥 혼자 문체부 장관만 거기서 원래 초청한 대로 초청했으면은 그냥 한 이천만 원이면 해결됐을 걸. 어떻게 그 많은 돈을 들여가면서 수행원, 비행기 단독으로 대통령 전용기, 야, 이런 건 정말 다뤄야 되는 게 언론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것은 대역 써서 다루지도 않고 김건희 여사만 내리 몇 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보자 보자니 정말 이거는 너무 좀 심하지 않습니까? 김정숙 여사 잦은 해외 순방, 그거에 대해서도 큰 좋은 제목이 되잖아요. 하, 여행을 사랑하는 행태라든가 모습을 담는 것도, 그것도 좋은 얘기 아닙니까? 대역을 써가지고 해당 여행지를 방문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면은 공익성도 있죠. 여행 효과도 있고 공익성, 국민들에게 어떤 타지마할의 어떤 거, 어디 체코는 어디, 뭐 어디, 노르웨이는 뭐 등등 그가 다녔던 이 여행지를 쫙 점선으로 표시해가지고 하면은 이 세계의 여행 백과도 만들 수 있는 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요? 엠비씨는 왜 그런 좋은 기획을 놔두고 김건희 여사만 계속 쫓아다닙니까? 그것도 대역을 써가지고 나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엠비씨는 이런 김혜경 여사에 대해서는 다룰 의사가 없는 겁니다. 아니면은 매력이 전혀 못 느끼는 모양이죠, 엠비씨가. 이들에 대한 매력을 전혀 못 느낀다는 그런 얘기입니까? 지난 시월 십삼일 이 서민 교수에 의하면은 국감장에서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은 엠비씨의 대주주이자 관리감독기구인 방문진, 소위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 권태선에게 따져 물은 게 있습니다. 엠비씨가 정상적인 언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권성동 의원이 질문했는데 아주 잘 단축 질문으로서 최고의 질문이었습니다. 권성동 의원이 아주 질문을 잘했죠. 예. 그러면서 공정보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했더니 예? 권태선은 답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자가 무슨 엠비씨 사장입니까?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이요? 이런 자가요? 어떻게 이렇게 방송을 합니까? 서민 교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선이 한창이던 지난 이월 십이일 엠비씨 뉴스데스크는 대선이 한참일 때 이재명이 세종시에서 한 연설을 보도합니다. 이건 서민 교수가 그걸 직접 체득한 글을 지금 제가 읽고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 험한 길을 가셨습니다. 똑같은 후회를 두 번씩 반복할 것입니까? 하지만 이재명이 실제로 한 말은요, 십일 주년 노무현 대통령께서였습니다. 십일 주년 노무현 대통령께서. 예. 노 전 대통령이 사망한 건 이천구 년이니까 십삼 년을 십일 주년으로 잘못 말한 겁니다. 이게 이재명에게 누가 될 것 같았는지 엠비씨는 십일 주년을 잘라내고 자막에다가 이재명이 말하지도 않은 지난 이천구 년을 집어넣었습니다.
아유, 배려를 참 잘하시네요. 엠비씨 뉴스데스크 자막은요, 지난 이천구 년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 험한 길을 등등이 이게 됐는데, 윤석열 대통령 보도에서는 대통령이 하지도 않은 말인 미국을 자막으로 넣어가지고 또 욕도 하지 않은 욕까지 집어넣어가지고 바이든을 유도한 것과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양심 있습니까, 엠비씨? 이재명에게 베푼 자막 조작은 어쩜 이리도 따뜻하고 어찌 이리도 아름답게 그 마음을 배려를 해서 했습니까? 비꼬우고 있습니다. 누가요? 서민 교수가요. 네. 이월 이십일일 대선 토론회를 보도하면서 대장동 김건희 의혹 격돌이라고 한 것도 김 여사를 너무 고평가한 것 아닙니까? 아니, 대선 토론회에서 대장동과 전혀 관계없는 김건희 의혹 격돌, 이게 뭡니까? 김건희가 엠비씨 밥입니까? 김건희 논제가 없으면 엠비씨가 망합니까? 그러면서 엠비씨가 공정보도요? 공짜를 어디다 입에 올립니까? 그래서 권성동 의원은 묻더라고요. 이걸 보고도 엠비씨가 치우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까? 보통 사람이라면 고개를 떨구고 이렇게 말을 못할 텐데 이 권태선이란 자는 전혀 동요도 하지 않고 당당하게 아주 목에 힘 딱 주고 있습니다. 야, 이런 사람들 보면서 말이죠. 음? 이런 사람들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느껴야 됩니까? 에? 유엔 당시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엠비씨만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건 옳지 않고 자막에 미국을 넣은 것은 통상적으로 미국은 의회라고 하지 국회가 아니기 때문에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넣었다. 자기들이 시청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작을 했다는 걸 떳떳하게 얘기하는 이 못된 이 방문진 이사장, 이거를 어떻게 그냥 놔두면 되겠습니까? 이거는 그만두고 어떤 경우라도 사법의 심판대에 올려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왜? 허위사실을 증언했으니까 말이에요. 오히려 권태선은 엠비씨의 이 보도를 자랑스러워까지 했다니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최초로 보도한 것은 디지털 국장이 정치부 출신이라 정치뉴스에 감각이 있고 미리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빨리 한 거고, 엠비씨는 디지털 뉴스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이 권태선이라는 사람을 사법처리, 사법적인 처리 및 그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부분들을 전부 다 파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권성동은 이재명 후보 발언은 왜 마사지한 거냐 하고 물어보고, 여기서 권태선은 저세상 멘털이 뭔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서민 교수는 얘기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발언도 시청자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 그래, 그렇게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참 뻔뻔스럽습니다. 네.
그래서 권성동 의원이 어이가 없으니까 웃을 수밖에요. 권태선은 또 이어서 부연까지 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틀린 발언이 목소리로 나왔지 않습니까? 위에서 강조한 대로 엠비씨는 이재명의 해당 발언은 잘라냈고 여기에 이천구 년을 자막으로 넣기까지 했지만 권태선은 하여튼 고의든 아니든 국감장에서 조차 진실을 왜곡하고 있었습니다. 자, 국감장에서 진실을 왜곡한 건 시간이 지나도 고발할 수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요. 이천십 년 사월 한겨레 논설위원이던 권태선이 공정보도를 하겠다면서 파업에 들어간 엠비씨 노조를 응원하는 칼럼까지 쓴 자입니다. 방송을 전유물로 삼기 위해 이 정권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하수인을 방송에 들어앉혔습니다. 이렇게 칼럼을 썼습니다. 그 결과 한때 신뢰도 일 위였던 한국방송은 정권의 홍보방송으로 전락했고 벌써부터 엠비씨 뉴스도 흔들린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과거에 벌써 이렇게 해서 엠비씨로 들어가기 위한 작전을 한 칼럼을 썼습니까? 이게 정확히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엠비씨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 십이 년 전 엠비씨를 지켜달라고 호소하던 권태선, 지금 방문진 이사장입니다. 예. 마음만 먹으면 엠비씨를 얼마든지 바른 언론으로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졌지만 그는 그런 거하고는 관심이 없습니다. 권태선이라는 그녀는 여자입니다. 그녀는 엠비씨의 현재 모습에 만족하면서 엠비씨가 공정한 보도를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현재 상황에 딱 들어맞을 것 같아서 당시 그가 쓴 칼럼 끝부분을 서민 교수가요, 그 칼럼 뒤에다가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이거는 권태선이가 한겨레 기자 때 썼던 칼럼 내용입니다. 유권자들 역시 공정방송을 지켜 각성된 시민이 될지 방관해 여론조작의 대상으로 남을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유권자들 역시 공정방송을 지켜 각성된 시민이 될지 방관해 여론조작의 대상으로 남을지 선택해야 합니다. 여론조작의 대상입니까? 지금 엠비씨가? 아니면 공정방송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이 문제를 십칠 년도에 썼다는 겁니다. 당시 권태선이가 쓴 칼럼 끝부분. 이분 비틀어져도 말은 바로 했네요. 근데 그 말 뜻이 전혀 거꾸로 아닙니까? 서민 교수가 오죽하면 엠비씨가 왜 다른 김 여사들은, 다른 김 여사들 의혹이 많은데 그 의혹은 대역을 써서 파헤치지 않냐 하고 지금 항변하고 있는 그의 목소리. 그거는 국민들이 지금 항변하고 있는 겁니다. 왜 엠비씨는 김건희 여사만을 스토커 짓을 하느냐 이런 얘기. 그것도 왜곡, 온갖 명예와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적인 그러한 행태를 보이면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게 공정언론입니까? 다른 김 여사들, 김혜경 대선주자 부인이었지 않습니까? 아, 맛집 기행을 하더라도 크게 다룰 수 있는 소위 초밥 삼십 인분, 뭐 몇십 인분 그 맛집 성남 분당에 깔려있는, 예? 맛집들, 그걸 소개했으면 얼마나 인기 프로그램이 됐을 뻔했습니까? 또 김정숙 여사 옷, 법원에서 판결했잖아요. 옷, 옷에 대해서 공개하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왜 그런 법원에서 사법부에서까지 공개하라고 한 그런 것을 다루지 못하는 엠비씨입니까? 김건희 여사만을 스토커짓 해야 그게 방송이 존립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까? 하여튼 이 엠비씨는 조만간 언젠가는 이 조작 선동의 자막 선동, 자막 조작의 이 귀재, 광우병 왜곡 선동 조작 방송, 이것은 역사가 엄청난 심판을 머지않아 할 것이라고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